일단 오사카로 오긴 했는데 아, 시간이 하루밖에 없어요. 하루. 그래서 아, 같이 온 이 아저씨랑 <laughs> 우리는 일단 오사카를 가기 위해서 최대한 짧은 경로로 잡았고 일 박 이 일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갈 곳을 루트를 몇 개 정했는데
일 박 이 일이 아니라 하루.
하루지.
반나절.
반나절.
아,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한번 놀아보긴 할 건데 일단은 유엘티 커피라고 해서 이제 엄보람 바리스타가 하고 있는 이제 월드 챔프가 하고 있는 카페를 가볼 거고, 그 다음에 멜커피를 좀 가보고 싶어요 한번. 근데 아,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하루, 하루 또 온전히가 아니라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근데 문제는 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오래 하진 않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보통 한 다섯 시? 일곱 시? 그쯤이면 어, 영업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오긴 왔는데 비행기표가 너무 싸서 왔는데 아니, 아니 왕복이 왕복이 십만 원이야.
싸서 끌려온 나라. 십만 원.
어.
수화물도 붙여주고.
어, 제주항공을 탔는데 왕복이 십만 원이었어요. 십만 원. 그리고 이제 수화물도 주고. 어, 너무 좋지. 근데 이제 잠깐 일탈을 하려고 저도 이렇게 오긴 했는데 아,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우메다로 먼저 가고 있습니다. 우메다. 안 맞으면 어, 왔는데 카페만 돌기도 좀 그래서 맛있는 거. 밤에는 맥주. 음, 맥주. 어, 일본 맥주 안 먹었지? 음, 한국이랑 달라.
아사히.
아니야. 굉장히 크리미하고 굉장히 부드러워. 아, 근데 위스키도 일본 위스키를 먹어보면 히비키 먹어봤잖아. 굉장히 부드럽잖아.
아, 그니까.
되게 부드럽고 스무스하고. 근데 그게 맥주에도 똑같이 있어. 그러니까 결국 이 나라가 좋아하는 성향. 근데 재밌는 건 커피도 그렇다. 되게 스무스해 얘네들. 되게 실키하고. 어.
궁금해.
그러니까 그냥 이 나라 특징인 것 같아. 느낌상. 일단 커피는 먹어보고 얘기할게요. 아니, 우리 망한 것 같은데.
길치, 길치.
아니, 길치도 맞는데 길을 헤매서 시간이 봐봐요. 시간 봐봐. 망했어, 망했어 우리. 어, 가고 싶었던 카페가 대부분 다섯 시에 문 닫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어디냐면 오사카역의 우메다 쪽에서 내렸거든요. 근데 지하에서 헤맸어요. 일단 밥부터 먹을게요. <laughs> 망했어. 아, 이러다 카페 완전히 못 가고 그냥 맥주만 먹고 가게 생겼어. 아, 왜 다섯 시에 닫는 거야 도대체 여기는. 어우,
어, 냄새 봐. 와, 미쳤어.
어, 밥 많은데?
겁나 많아.
아, 잘 먹겠습니다. 나 스몰 시켰거든? 밥이 너무 많아. <laughs> 나 분명히 스몰 시켰거든. 오늘 첫 끼. 음. 음.
되게 찜찜하고 좋다.
음. 먹어볼래? 맛있어. 음. 아, 다 와가는데. 요 근처인데.
너무 힘들어.
나도.
반바지 입고 올걸.
나도. 아, 너무 힘든데? 아, 일단 여기서부터 계속 걸었는데, 걸은 이유가, 아니, 십팔 분 오는데 또 택시비가 사만 원이야. 한 사만 원 나온대. 아, 아깝더라고. 그래서 또 걸었어요. 어쨌든 오늘 놓치지 않게 끔 잘 오긴 왔는데 여기가 맞을까? 왔어. 왔어. 아, 진짜 근데 멀어. 시간 맞춰서 왔고 그래도 이십 분 전에. 아, 빡세다. 안에 로스팅하고 있나봐. 연기나 로스팅하고 있어. 그지? 로스팅하고 있어. 일단 와서 엄보람 바리스타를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요. 힘들게 왔는데 그래도 보고 하면 좋잖아, 그죠?
뭐, 뭐 사야 되지? 아, 미치겠네.
아, 이분은 뭐 아무튼 <laughs> 도착했어. 아, 힘들다. 안에는 되게 좁네요. 이지스터 있고.
일본이 더 덥나요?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썰렁하죠? 느낌이.
어.
일교차가 커가지고요. 아침에 십 도, 제일 더울 때가 한 이십일 도? 이 정도.
한국 분들도 많이 오죠?
네, 많이 오세요. 얼마 전에 동영상 하나 올라갔거든요, 유튜브에.
네, 알고 있어요.
그거 보고 많이 오세요.
거기 네, 안스타.
안스타님이랑, 네.
오히려 이제 내가 없는 게 더 나을 때가 많더라고요. 아, 오늘 엄바리스타는 없답니다. 아쉽습니다.
연락을 하고 오지.
모르는 사이인데 어떻게 연락을 해요?
응?
<laughs>
난 아는 사이인 줄 알았어.
아니야. 온 김에 인사하고.
아,
그래서 사실 만날 접점은 없는데 오사카 오늘 온 것도 우리가 숙소가 가깝잖아. 그래서 이제 숙소 가까우니까
안 가까워. <laughs>
가까워. 그래서 왔어. 응.
이십 분, 빠른 걸음 이십 분.
맛있어. 지금 먹는 거는 아부게이샤. 파나마 아부게이샤. 근데 확실히 또, 또 술 얘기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 내가 볶은 커피는 대체적으로 좀 캐릭터가 있고 컬러감이 좀 있어서 딱 먹으면 아, 명확하게 라이트한 로스팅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롤링 특징인 것 같아. 그게 내가 로스팅하는 스타일. 근데 중요한 건 아부게이샤도 분명히 산도가 강한 커피 쪽에 들어가 있고 향미나 산도 쪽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단맛이 되게 좋거든 지금. 그러니까 뒤에서 오는 약간 카카오 nibs나 초콜릿 같은 계열의 느낌이 올라오는데 이게 과대 추출보다는 오히려 조금 농후한 텍스처적인 부분인 것 같아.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아, 역시 그래도 커피는 마셔야 돼. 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아침에 먹었어야 되는데.
아, 자, 이제 다섯 시면 문을 다 닫아요. 이제 카페가 여기는 없어. 이제 문 닫았어. 자, 이제 남바로 가자. 알뜰살뜰하게 남바 가자.
위스키도 봐야지.
위스키, 위스키. 자, 여기는 힘들게 걸어왔는데
힘들게 걸어서 모에스타 왔습니다.
아, 모에스타 울트라마켓.
정원이가 오고 싶어하고.
예, 위스키. 왜, 왜, 왜? 뭐 하는 거야?
어, 건넙시다.
이거 진짜 뭐에 뭐에 큐 나오겠는데?
어, 여기 정원이 오고 싶어 했잖아, 여기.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응?
음, 오, 어?
둘, 셋.
난 백 원.
난 열 접시 먹었다.
자, 마지막 날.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 날이잖아.
아니, 오늘 첫날인데 마지막 날이야.
어, 맞아. 첫날인데 마지막 날이지. 그래서 마지막 날 스시 먹으러 왔고, 뭐, 사실 회를 잘 못 먹는데 일본에 오면 스시를 먹기는 해요. 근데 어, 이 사람이 계속 회 먹자고 계속 얘기를 하니까.
술 먹어서 얼굴 빨개진 거 봐.
아, 그래서 아무튼 먹었는데 맛있어요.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많이는 못 먹었어. 많이는 못 먹었고, 저는 요 정도? 원래 잘 못 먹어서. 많이 드셨네.
아, 이 정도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
전반적으로. 아, 너무 피곤해.
아, 뒤짐 뒤짐.
아, 너무 피곤해. 그래도 일본에 오면 또 푸딩 먹어야지, 푸딩. 아, 이거까지 먹어야 된다.
나는 씻고 개운한 상태에서 먹어주겠어.
음, 음. 오늘 아무튼 너무 힘들다. 아, 일 박 이 일 비행기표가 싸면 좋, 싼 건 좋아. 오케이. 음. 죽을 것 같아. 뽕을 뽑겠다고 정말 한시도 가만 안 있고 움직였어요. 와, 이거 너무 힘든데? 그래서
어제 잠샜는데 한숨도 못 잤는데.
어, 나도 어저께 잠을 못 잤어. 맞아. 음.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아, 근데 굳이 또 일본에 이 박 삼 일 있으면 어, 사실 근데 그렇게 할 게 없어서. 음, 그래? 와보니까 어때?
아, 뭐 확실히 볼만하네요.
음, 다음에는 다음에 후쿠오카.
아, 이거.
나 특가 한번 알아보려고. 또 특가 언제 뜨나? 일 박 이 일 괜찮네. 기분 전환하기엔 최고인 것 같아. 잠깐의 일탈. 음.